너무 한쪽으로 수축을 해서 일을 하다 보면 이게 경직돼 버려요. 그러면 적절하게 이완을 해야 되는데 이 릴렉스가 안 되는 거예요. 눈에는 근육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외안근은 안구가 있으면 수직으로 지나가는 근육 4개가 있고 눈을 회전시키는 근육이 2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얘네들이 서로 이게 coordination 하면서 이제 눈의 움직임을 관여하는 그런 근육들이 외안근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안구 안쪽에 아주 미세한 근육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홍채 바깥쪽에 모양체라고 하는 조직이 있는데 모양체 근육이 수축을 하면 수정체가 볼록해져요. 수정체라고 하는 게 볼록 렌즈인데 이게 더 두꺼워지면 어떻게 돼요? 볼록 렌즈의 도수가 올라가니까 초점을 앞쪽으로 당기겠죠. 그래서 모양체 근육은 수축을 하면 근거리에 초점을 맞출 수 있는 거고, 모양체 근육을 전부 다 풀어주면 수정체가 두꺼워졌던 게 다시 납작해지면서 도수가 내려가요. 그래서 가까이 봤던 게 다시 먼 쪽으로 갑니다. 그래서 모양체 근육이라고 하는 거는 초점을 맞춰주는 근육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말고 홍채, 카메라로 치면 조리개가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홍채 근육이 있는데 밝은 곳에서는 홍채가 괄약근이 수축을 해서 조리개를 작게 해주는 거고, 또 어두운 곳에서는 근육이 이완을 하면서 이제 동공이 확 열리는 그런 기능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눈에는 다양한 근육들이 있는 거고, 이런 근육들이 유기적으로 서로 작용을 해서 각각의 환경에 맞게 이제 좋은 시력을 만들어내는 그런 역할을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눈 근육은 멀리 볼 때는 근육이 알아서 적절하게 이완해서 멀리 보다가 가까운 거 볼 때는 필요한 만큼 모양체 근육이 수축을 해서 초점 맞추면 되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잘 이루어지면 괜찮은데 경우에 따라서는 근육이라고 하는 게 너무 한쪽으로 수축을 해서 일을 하다 보면 이게 경직돼 버려요. 그러면 적절하게 이완을 해야 되는데 이 릴렉스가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수축돼 있는 상태가 이게 노멀인 것처럼 그냥 이렇게 살 수가 있거든요. 이거를 우리가 가성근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청소년기에 과도하게 근거리 작업을 한다든가 아무런 이유 없이라도 모양체 근육이 수축을 하는데 이게 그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멀리 볼 때도 모양체 근육이 수축한 상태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나는 근시가 아닌데 초점이 가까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만 잘 보여. 멀리 가서 안 보이네. 마치 나는 근시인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알고 잘못된 안경을 처방받아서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는 모양체 근육이 수축을 하니까 항상 눈이 피로하고 그런 부작용이 뒤따르게 되겠죠. 그래서 청소년기에 어린 나이에 근시가 있는 경우에 안경을 처방을 받을 때는 가성근시가 있는지 이거를 충분히 감별 진단 후에 처방을 받아야겠습니다. 반대로 원시가 있는 사람들은 약간 모양체 근육을 살짝 수축을 하면 멀리를 아주 세밀한 시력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근육이 뭐 이완된 상태가 되면 오히려 또 시력이 떨어지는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원시가 있는 사람들은 시력이 좋은 것처럼 느낄 수는 있겠지만 항상 모양체 근육을 수축하고 긴장된 상태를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눈 피로가 훨씬 더 빨리 오고 근거리 작업할 때 훨씬 더 눈이 더 피곤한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눈의 외안근을 풀어주기 위해서는 여러 방향으로 골고루 눈의 외안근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자, 내가 고정된 자세로 자꾸 이렇게 해서 한쪽만 계속 봐요. 그러면 이거를 보기 위한 외안근을 쉴 수 없이 쓰고 있단 말이지. 반대편 근육은 안 써. 그럼 이 근육만 계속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그게 아니라 골고루 근육을 써주는 게 좋다. 눈을 좌우로 오른쪽 봤다가 왼쪽 봤다가 또 위에 봤다가 또 아래 봤다가 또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몇 번 굴려주고 반대로 굴려주고, 이런 운동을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함으로써 안 썼던 근육도 적절히 쓰는 거고, 과도하게 썼던 근육은 적절하게 스트레칭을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겠습니다.
리쥬란이랑 어떤 차이가 있나요?
그거는 보면 안 될 것 같은데, 그거 알면은 조금 나이가 우리 나이인데. <laughs> 두 번째는 모양체 근육을 긴장 상태를 계속 유지를 했다면 이게 좋지 않기 때문에 근육을 풀어주는데, 이거는 내가 근거리 작업을 계속했다 그러면 멀리 봐야 돼요. 좀 피곤해. 해야지. 이게 아니라 여기를 봤어. 그러면 창밖에 저기 멀리 있는 거를 그냥 보세요. 그러면 이제 그거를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 우리 모양체 근육이 최대한 이완을 하고 최대한 릴렉스한 상태에서 초점이 맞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주기적으로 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